안녕하세요. 오늘은 신간은 아니지만 너무 좋은 책이어서 꼭 추천하고 싶은 역주행했으면 좋겠어 시리즈를 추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책은 두근두근 내 인생이에요. 2011년도에 나온 장편소설이고요. 2014년도에는 영화로도 개봉을 했습니다. 김애란 작가님의 작품인데요. 사실 부끄럽지만 제가 처음으로 읽은 김애란 작가님의 작품이거든요. 근데 왜 다들 김애란 김애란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게 영화평을 찾아보면요. 좀 뻔하고 진부한 얘기 아니냐라는 내용도 간간히 보이는데 이야기 자체는 뻔한 눈물샘 자극할 수밖에 없는 적당한 감동이 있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이 소설가의 문체를 만나서 한 권의 소설로 탄생을 했구나. 이건 진짜 영화 말고 무조건 책으로 읽어야 되는 그 책의 매력이 살아있는 소설이구나 하는 느낌을 아주 가득하게 받을 수가 있었던 책입니다. 이 기구한 인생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계속 페이지를 넘기게 되는 걸 보면 이야기꾼 스타일의 소설가인가? 라는 생각도 하는데요. 이 중간중간 이렇게 툭툭 던지는 것 같은데 굉장히 뭉클한 감동이 밀려오는 그런 문장들도 있었고요. 온 우주가 이렇게 예쁘게 한 문장 안으로 들어가 있을 수도 있나? 라는 그런 장면 연출이나 사람의 심리나 문장들이 있어서 이건 진짜 책으로 읽어야만 하는 거다라는 느낌이 정말 두어 번 얘기하게 되는데 정말 저도 되게 좋게 읽은 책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17의 나를 가졌다. 올해 나는 17이 되었다. 라고 시작하는 프롤로그의 중간에서는요. 17은 부모가 되기에 적당한 나이인가 그렇지 않은가. 34은 자식을 잃기에 적당한 나이인가 그렇지 않은가 라고 복선을 깔아준 다음에 이것은 가장 어린 부모와 가장 늙은 자식의 이야기다 라고 한 줄 요약을 해주면서 시작을 하는데요. 다 읽고 나서 이 앞을 다시 보시면 살짝 눈물 찡긋하게 되시는 포인트도 있을 겁니다. 줄거리를 요약해드리면서 중간중간 감동적인 문장도 조금씩 읽어드릴게요. 17의 어린 나이에 사랑에 빠져서 아이를 낳고 부모가 된 미라와 대수는 조금 일찍 철이 드는 어른이 되어갑니다. 어린 나이에 그냥 애를 키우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이 둘 사이의 아들 아름이는 특이한 병을 앓고 있어요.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늙는 병인 조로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몸이 아파서 누워있는 아들한테 이효리 짱! 성유리 짱을 <laughs> 외치는 어린 아빠지만 그래도 아빠는 아빠입니다. 네가 뭘 해야 좋을지 나도 모르지만 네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좀 알지. 미안해하지 않는 거야. 사람이 누군가를 위해 슬퍼할 수 있다는 건 흔치 않은 일이니까.
네가 나의 슬픔이라. 기쁘다 나는. 미라와 대수의 처지를 생각해보면 어린 나이에 부모가 되고 또 생계를 책임져야 되는 것도 있으니까 참 살아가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아름이가 아프다 보니까 돈이 들어갈 일도 많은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아름이를 데리고 가면서도 마음 한켠이 계속 무거운 겁니다. 그때 아름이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엄마, 엄마 친구 중에 왜 방송국 PD랑 결혼했다는 그분 있잖아. 그분이 했던 얘기 나 기억하고 있다. 그 환자분들은 이제 TV 프로그램 나가서 후원금을 받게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 있잖아요. 거기에 나가보겠다라고 아름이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말려보기도 하다가 그래, 금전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하니까 찍어보자라고 해요. 여기서 제가 제일 어리죠. 그래도 아마 이 중에서 가장 오래 살았을걸요? 무슨 뜻이냐면 너무 아플 때는 하루가 정말 길게 느껴져요. 1분이 1시간 같고 어느 때는 영원 같고 그런 하루를 계속 살아왔잖아요, 저. 그러니까 주관적인 시간으로만 따지면 내가 아저씨나 누나보다 더 산 거예요. 책을 많이 읽은 아름이의 성숙한 듯 순수한 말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는지 방송에서 반응이 그야말로 터진 겁니다. 후원금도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병원비 걱정 없이 계속 입원을 할 수 있는 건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름이에게 개인적으로도 좋은 일이 생겨요. 이제 방송을 보고 같은 처지에 있는 어떤 친구가 아름이랑 연락을 하고 싶다고 해서 이제 펜팔 친구 같은 게 된 거죠. 서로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이제 아픈 그 자신의 마음을 되게 공감해주는 친구를 만나서 아름이도 굉장히 좋은 추억을 쌓게 됩니다. 병원에 있는 동안 아름이는 주로 노트북으로 글을 썼습니다. 점점 몸이 안 좋아져서 나중에는 이제 눈이 아예 시력이 사라져서 눈이 보이지 않을 정도가 돼요. 근데 아름이는 자신의 부모님에게 선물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부모님의 이야기를 글로 써드리고 싶었던 거죠. 나는 처음부터 내가 나인 줄 알았는데 내가 나이기까지 대체 얼마나 많은 손을 타야 했던 걸까? 내가 잠든 새에 부모님이 하신 일들을 생각하면 가끔 놀라워. 희귀병을 앓는 아이의 삶을 다뤘으니까 사실 결말은 어느 정도 예상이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도 그 과정이 참 아름답고 감동적인 부분이 많고요. 제가 스포일러를 하지 않았지만 나름의 작은 반전도 있으니까 어떤 비밀이 숨겨 있는지 직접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꼭 영화 말고 책으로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2011년도에 나온 책이니까 아마 도서관에 가시면 많이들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출간된 지 5년 이상 되었고 도서관에서 쉽게 찾아보실 수 있는 책들 중에서 다시 지금이라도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은 책들을 소개를 하고 있어요. 추천하고 싶은 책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도 한번 찾아볼 거고요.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우리는 자주 만납시다. 안녕!